이준, 어떻게 했어? 이준아. <laughs> 아이, 재밌어. 아이, 재밌어. 아이, 재밌어. <laughs> 하하. 아빠가 왜 안 나오지? 아빠가 안 나와. 아빠 왜 안 나와? 아빠가 왜 안 나올까요? 에, 아빠 맞아요. <laughs>
어? 야,
오빠, 선물이야.
이마 아빠 처음으로 꽃 받았다 엄마한테.
아빠 처음으로 꽂혔어, 엄마가. <laughs>
어우, 좋은데? 그냥 왼쪽부터 눈물 나서 왼쪽 네 방울, 오른쪽 두 방울.
아니, 진짜.
됐네. 카누. 카누.
이거 먹어, 이준. 여기 있는 거 먹어. 나도 치즈. 저것도 치즈인가? 또 치즈네. 치즈 먹을래.
낱개로 먹을까?
아. 맛있어?
미안해.
아니, 아니, 집중해, 집중, 집중.
왜요?
오빠 앞에 잘 보여?
왜요?
널 기다릴게. 엄마한테 오세요. 까꿍. 이준이.
던질게.
이준이 보고 던지라 해야지.
유진이 입에 넣을 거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이준아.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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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laughs> 응?
뭐야?
던져버렸어. 이거 해, 이거.
아, 오빠 고마워.
응. 돈 다 털렸다, 돈 다 털렸어.
<laughs>
깨끗하다.
깨끗하긴요. 물러내세요, 다.
똥도 까졌고.
<laughs> 다 까졌지, 지금.
피는 원래 까졌다, 근데.
아니거든.
기다려야 되는 거야.
아. 아.
음. 우와, 우와.
뭔데?
이거? 우와. 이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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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넘어가겠다. 아, 맥주 먹고 싶다.
아니, 뭐.
음.
맛있지?
음.
맛있잖아.
오빠 지금 취한 것 같은데?
조금 취했어. 응. <laughs> 맛있지? 맛있지?
누구야? 누가 울어? 이렇게 누가 울어? 누가 울어? 누가 울어? 누가 울어?
안녕하세요.
이준이 왔어? 이준이 왔다? 눈이랑 갈까? 엄마 안녕해주세요.
엄마 빠빠이 해줘.
엄마 빠빠. 빠빠.
먹고. 미준아.
어?
늦어서 바로 가야 돼.
어딘지요?
병원. 저희 병원.
아, <laughs> 맞다, 맞다.
작은 게 오빠 거야?
오케이.
아, 갔다 올게.
갔다 와.
그런 분들은 커피를 드시면 머리가 씻은 듯이 나아져요.
아, 들었지?
<laughs> 우선 커피를 드셔보시고 안 나오면 타이레놀 드시면 돼요.
아, <laughs> 뭐 하루에 한 잔은 괜찮아요?
하루에 한두 잔 괜찮아.
들었지? 아, 아, 어디? 아니, 아니.
정말 고은이 자고 있어.
고은이는? 이거 누구 어떻게 했어?
이거 라이브. 어?
대박이다.
어디 있어?
어린이집 갔죠, 언니? 나 자유부인이야, 왜 이래, 이거.
어머, 이준아, 너가 없구나.
이준이 없어요, 이모. 그래.
회사에도 그 따로 근무하는 여성들은 편하네.
잠시.
또 되면 또 내년 또 들어오는.
어머머머. 장난 아니야. 난 얼른 먹을 동안 초반 5분.
대박. 어디서 저런 애가 왔지?
아니 좀 납작한 책 같은 거 없어?
책? 책은 있어, 책은 있어.
못 참아, 못 참아.
어디 있어?
이거
아!
책 좀 줘봐, 책.
책, 책, 책?
책으로 안 돼.
잠깐만, 책? 책?
채야 가지마, 가지마.
그 이준이 책은 좀 그렇지?
아, 쟤 다리 너무 길어.
아니 근데 쟤 날아가는 것 같아.
책!
아까 날개 피더라고.
책! 책!
채야 가지마. 채야 너 나와.
책! 책, 책. 언니, 이건 어때?
알았어, 이걸로 잡아. 다 못해?
어?
다 못 잡아?
나 진짜 별로 못 잡아.
채야 나와. 나와 채야 안 돼.
하고.
아니 이 뚜껑을 덮어놔.
언니 지금 회!
덮어놓고 무거운 걸 넣어.
회!
진짜 좋아하네.
세레게.
아우 귀여워. 친구들
아.
엄청 좋아하는 것 같은데?
있었지.
진짜 귀엽다.
에에에에에. 음.
애기. 와, 이준이 진짜 등발도 크다 이제.
이준아.
빨리 먹고 싶어? 자, 이거 미역국 먹어볼까? 아. 아. 냠냠냠. 감자도 있지롱. 어때? 맛있어? 어. 음.
우리 이준? 응?
무섭지 나.
<laughs> 무섭대?
들어간다? 아까 들어갔다 오자.
헐, 들어가도 돼? 나도 궁금하다. 오, 무서워. <laughs> 무서워.
조심해.
아,
바닥 많이 미끄러워. 바닥 많이 미끄럽지.
나 나가 있을게.
어.
이준, 이준, 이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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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땅땅 띵띵땅땅 띵띵땅땅땅땅땅땅땅. 이렇게 할 거야. 띵띵땅땅 띵띵땅땅 띵띵땅땅땅. 진짜 오랜만에 온다.
근데 이걸 비누로 다 먹었다. 이거보다 1인분 더 많은 거. 이게 지금 4인분이야.
<laughs> 이게 몇 인분이라고?
4인분.
이게 4인분밖에 안 돼?
응. 근데 5인분 먹었잖아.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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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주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자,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우와! <laughs> 야, 조끼 입을까? 아니야.
어구, 맞아, 맞아. 어이구, 굴려봐. 랄랄랄랄라. 쌀쌀쌀을 곱게 빻아서. 아우, 잘한다. 아우, 잘한다, 우리 준이. <laughs> 아우, 박수도 치고. 누나 잘 있어 해야겠다. 안녕. 동생 바이바이 해줘. <laughs> 가자. 강훈이 안녕?
시작.
안녕하세요. 너무 귀엽다, 강훈아.
이준이 좀만 볼게.
아니, 없어.
이준이 없어? 이준이 또 없어? 정말 엄마가 맨날 맨몸으로 다니네.
안녕. 가. <laughs>
잘 먹는 한쪽이다. 밥을 너무 잘 먹었다.
뭘까?